One, two, three, come on!
여러분 안녕. 방구석수학의 강동완입니다. 자, 확인 문제 2번 어떠셨나요? 자, 우리 지난 시간에 배웠던 조건부 확률과 관련된 활용 문제인데 같이 한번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문제 볼게요. 태영이가 학교에서 문구점과 편의점, 여러분 좋아하는 편의점 차례로 들러 집으로 돌아오는데, 자, 큰일 났어요. 학교 문방구 문구점, 그래서 문방구로 안 하죠. 학교 문구점 편의점에서 우산을 잃어버릴 확률이 각각 5분의 1이래요. 아, 태영이가 집에 도착한 후 우산을 잃어버린 거를 알았을 때, 아, 참 이럴 때 많죠, 여러분들. 집에 갔는데 우산이 없어. 그죠? 자, 잃어버린 장소가 문구점이었을 확률을 구하시오. 자, 때마침 지금 밖에는 비가 내리고 있습니다. 굉장히 후덥지근해요, 지금. 자, 문제 이해하셨어요? 자, 이거를 좀 시각화 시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시각화. 짜잔. 자, 검은색 바꿔서. 자, 어떻게 시각화 시켜볼까요? 자, 태영이라는 이름 쓰지 않을게요. 자, 지금 학교에서, 그쵸? 문구점과 편의점을 갔다가 집으로 돌아오는 코스입니다. 자, 물어볼게요. 그러면 일단 우산은 어디서 분실한 겁니까? 그쵸? 학교 또는 문방구 또는 편의점이죠. 그쵸? 집에서 분실하진 않았을 거 아니야. 그런 경우도 있나요? 일단은 우리가 지금 이 문제의 전체 조건은, 그죠? 집에 도착하고 우산을 잃어버린 걸 알았을 때, 즉 집에서는 우산이 없다라는 걸 가정한 겁니다. 지금 또 그런 거 가지고 또 시비 거시면 안 돼요. 자, 근데 자, 그게 문구점에서 잃어버린 확률 구하래요. 이것이 바로 조건 확률인데 기호로 쓰면 이런 거죠. P. 자, 태영이라는 거는 생략하고 할게요. 분실이 됐다는 것 가정하에, 분실이 됐다는 가정하에 그것이 문방구에서 분실했을 확률을 구하시오. 이렇게 표현하면 되죠. 가정을 뒤에다 쓰니까. 지금 얘는요, 분실했을 확률분의, 자, 어디에서? 문방구에서 분실했을 확률, 즉 문교집합 분실, 문교분, 오케이? 자, 이해되시죠? 그러면 일단 지금 핵심이 이 분실할 확률을 구하셔야 돼요. 분실할 확률. 자, 그러면 자, 밑에다 써볼게요. 분실할 확률은요, 여러분 잠깐 위로 다시 학교에서 분실할 확률, 분실할 수도 있고, 그죠? 문방구, 편의점, 그죠? 지금 아니라고 했잖아요. 그래서 학교에서 분실할 확률, 자, 어떻게 돼요? 그렇죠? 5분의 1. 맞아요? 그런데 또 있지. 이거 문방구에서 할 수도 있죠. 그래서 학교 또는 더해야 되겠죠. 그 다음에 문방구의 입장에서 본다면 학교는 분실했어 안 했어? 안 했겠지. 5분의 3입니다. 그리고 나서 분실했어야 되고 5분의 1. 그다음 또는 다시 분실 안 하고 안 하고 해야 되겠죠. 다 분실을 두 번 할 수 없잖아. 잖아. 분실을 세 번 할 수 없잖아. 그래서 분실 안 해야 되고 안 해야 되고 해야 되는 상황, 즉 5분의 4 곱하기 5분의 4 곱하기, 그래서 5분의 1이 나오는 거죠. 이렇게 이해됐죠? 그것 중에서 자, 이제 분자는 뭐가 들어가야 돼요? 그렇죠. 문방구에서 분실한 거니까 두 번째 케이스네요. 즉 5분의 4 곱하기 5분의 1이 분자 들어가면 되겠네요. 그래서 이거 계산해 주시면 됩니다. 여러분 한번 하실 수 있죠? 이게 125분의 얼마인가 61이 나오고요. 분자는 120, 25분의 나오네요. 계산 여러분 한번 해보세요. 4가 나옵니다. 그래서 약분이 돼서 5가 되니까 1이 되고, 즉 61분의 20이 되겠네요. 더 이상 약분이 안 되는 이런 수가 나옵니다. 알겠죠? 여러분 전체적으로 문제 어렵지 않죠? 이해만 하시면 이렇게 시각화 시키는 거, 선생님도 이렇게 시각화를 시킵니다. 여러분들 항상 여러분들 풀어드릴 때. 그래서 이런 거를 꼭 해보세요. 그러면 훨씬 이해가 잘 된다니까요. 아시겠죠? 그 추가로요. 제가 <laughs> 재밌는 갑자기 생각이 난 건데요. 여러분 이렇게 제가 이제 그 취미가 약간 범죄 이런 거, 범죄 추리 이런 거 여러분들 관심 많으신가요? 저도 이런 데 관심이 많거든요. 그래서 이제 특히 이제 잃어버린 거 잘 찾거든요. 잃어버린 거 잘 찾고 예전에 한참 뭐죠? 교실에서 분실 사건 이런 거 정말 많이 잡아주고 했어요. 그래서 결국은요, 이런 경우에 보통 어디에서 가장 많이 있냐, 어떻게 하면 가장 분실한 거를 빨리 찾을 수 있냐, 팁 하나 알려드릴게요. 여러분이 가장 마지막에 본 장소를 기억하세요. 어? 내가 가장 마지막으로 우산 어디서 봤지? 아, 편의점에서 적고 나서 기억이 안 나네? 편의점 그 테이블 위에 올려놓은 것 같은데 라면 먹는데? 그러면 거기 있을 확률이 많아. 아시겠죠? 정말 오늘 수업 그 내용보다도 제가 마지막으로 한 내용이 아마 도움이 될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항상 잃어버렸을 때는 마지막에 어디서 봤는지를 기억해라. 거의 99.9% 그곳에 답이 있습니다. 자, 오늘 수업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여러분 화이팅 하십시오.